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가르쳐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11 제자는 갈릴레아로 떠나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산으로 갔다. 그들은 예수님을 뵙고 엎드려 경배하였다. 그러나 더러는 의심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가가 이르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은요1830 교우 여러분들, 주일입니다. 그래요. 오늘 주님께 우리 일주일 살아낸 것에 대해 감사드리고, 또 주님께서 다시 우리를 우리 성교회로 부르시어 우리가 각 본당에서 정말 주님을 찬미하고 주님의 이름을 경배드리면서 미사를 드릴 수 있고 예수님의 몸과 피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음을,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또 일상에서, 그러니까 말씀을 일상의 양식이니까요. 내가 살아갈 양식인 말씀을 또 받는 것. 그래서 살아내는 내므로써 그 양식을 받아먹고 열매가 맺히는 그런 새로운 하루, 새로운 날을 또 우리가 맞이한 것이니 이 주님의 날을 경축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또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안 좋았던 모든 것들, 뉘우치고 회개할 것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면서 다시금 사제의 손으로 이 몸과 피가 정말로 축성되고 올라갈 때 여러분들 거기에 그 예수님의 그 거룩하신 피에 성혈에 여러분의 죄를 안수하시기 바랍니다. 그 십자가에 예수님의 십자가에 안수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그 거룩하신 피의 능력으로, 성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씻겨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전에 또 미리 준비하시고 회개하시면서 고해성사 볼 것들 고해성사 다 보시고, 이렇게 주님 앞에 깨끗한 마음으로 다시금 그 예수님의 피로 거룩하신 성혈로 정말 씻음받기를, 그리고 미사 안에서 은혜를 받고 새로운 말씀을 받아가지고 그 말씀을 양식 삼아서 매일의 만나를 먹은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처럼, 사람이 빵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떨어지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니 그 말씀을 받고 깨우쳐서 깨달은 기쁨을 살아냄으로써 내 것이 정말 내 안에 열매가 맺혀지는, 내 심성이 주님의 거룩함이 입혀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 우리 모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경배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합시다.
예, 오늘은 전교주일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마태오복음의 가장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함께 듣게 되겠는데요. 사실 그래요. 제가 이 복음 말씀 보면서 오늘 어떤 말씀 나눠야 할까 많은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저희 친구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까 해요. 예, 저희 친구 이야기를 어디 있지? 예, 제가 이제 저희 아지트에 있는 친구, 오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요, 정말로 원래는 제가 처음 만났을 때는 막 그냥 막 다른 애를 괴롭히고 이렇게 막 그런 안 좋은 친구들이랑 몰려다니면서 되게 이제 어떤 여러 가지 폭력 사건이나 이런 좀 안 좋은 그런 일들에 연루가 됐다가 이 친구가 어떤 계기가 생겨서 이제 그 안에서 그 친구들과 관계가 깨지고 거기서 이제 상처를 입으면서 다시 이제 제가 중간에 또 권유도 했고 본인도 그런 마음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교회 다니는 친구였는데 다시 교회를 나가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지내게 변화가 됐어요, 이 친구가. 근데 이 친구가 정말 스스로 교회를 찾아갔고, 이 어머니도 얘가 이제 이 아이가 이 친구가 어렸을 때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대요, 사고사로. 그래서 어머니가 그 이후로 교회도 안 나가고 이렇게 굉장히 하나님한테 마음의 문을 닫고 있었는데, 이 친구를 통해서 어머니가 요 최근에 다시 교회 마음을 고쳐먹고 회심하시고 교회로 나가서 함께 새벽 기도도 나가고 주일 예배도 드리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개신교 친구니까. 그리고 이제 이 친구가 할머니가 있는데 자기 할머니가 그렇게 불자신데 그렇게 신점을 보신대요. 그래가지고 막 그냥 어머니한테도 얘기하고 자기한테도 봤더니 이렇더라 저렇더라 미주알 고주알 얘기하는데, 자기가 너무 그 할머니가 불쌍해서 이제 한번 자기가 전해야겠다고 복음을 할머니한테도 좀 이렇게 예수님 믿으라고 자기가 진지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다고 하면서 이제 그런게까지 변화한 친구예요. 막 옛날에 그 친구들 막 괴롭히고 막 이럴 때는요, 나중에 친구들이랑 관계 깨지고 배신당해가지고 막 자해도 하고 막 공황장애에서 약도 먹고 그러는 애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나가 회개하고 다 모든 걸 치유받고, 예, 그리고 지금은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산다고 교회에서 주일학교에서 본인이 그 정말 목사님 도와서 열심히 그 초등부 아이를 돌보는 형이 되어서 돌봐주고 있고, 또 드럼 치면서 봉사하고 있고, 또 집이 가난한데 자기가 아프신 어머니 도와드려야 한다고 지금 바리스타 1급 자격증도 준비하고 있으면서 아주 정말 미래를 위해서 또 수능도 준비하고 있고 그런 친구인데, 저랑 감사 챌린지를 하거든요, 지금. 그래서 하루에 3개씩 감사한 일을, 하나님 앞에 감사한 일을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매일 하루를 정리하면서 올리는 걸 하는데, 어제 거예요. 이렇게 올라왔어요.
오늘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컨디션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회에서 해야 할 일을 잘하지는 못했는데 늦게라도 제가 교회에서 섬겨야 할 것들을 찾았고 하게 되었습니다. 아픈 중에도 주일을 준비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오늘은 하나님께 질문을 한 하루였습니다. 나는 누구인지, 어디에 있는지, 내가 왜 이 길을 걷는지 다시 생각하면서 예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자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 주님의 일을 하는 일꾼이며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듯 나도 주님의 사랑을 알길 원하는 마음에 걷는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마음을 주시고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세 번째는요. 기도하고 묵상하고 있는 말을 가족에게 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오늘 약간 욕을 먹었고 그래서 서러웠으나 이것이 주님께서 나를 훈련시킨 이유라 생각하고 앞으로 일꾼으로서 피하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주님께서 하셨듯 저도 주님의 사랑을 가족에게도 알릴 수 있는 용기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 자해하고 공황장애 와서 자해하고 죽는다고 하던 친구가 1년 만에 이렇게 바뀌었어요. 매일 제가 말씀 전해주고 좋은 유튜브에 영상들도 보내주고 그 친구 교회 다니니까 제가 좋은 목사님 설교들도 찾아봤거든요. 일부러. 예, 교회 다니니까 맞춤형으로 해주려고. 1년 동안 그랬더니 본인이 스스로 새벽기도 나가고 본인이 스스로 변화되더니 이제는 본인이 스스로 다른 이들을 봉사하고 그러다가 이제는 내 가까이 있는 가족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하는. 예, 그래서 할머니한테 전하다가 이렇게 욕을 먹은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근데 정말 이런 용기, 실패해도 이렇게 할 수 있는 용기. 오늘 전교주일인데 딱 전교주일에 맞는 감사 챌린지여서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예. 이 친구가 지금은 이제 마음을 다 고쳐먹고 바리스타 자격증도 땄고 이제 1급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사실은 신학교를 준비해요. 그 목사님 되겠다고 본인이 굉장히 아주 열심히 준비하는 그런 친구로 변모돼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증언하고 싶어서 예, 저희 아지트에서 정말 맺어진 주님께서 맺어주신 소중한 열매, 예, 아주 중요한 열매가 되는 친구 중에 한 명인데 이 전교주일 맞이해서 함께 소개하고 나눕니다. 그래요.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주님을 증언해야 되는가? 증언한다는 의미를 사실 알아야 되거든요. 저는요, 전교란 표현은요, 사실은 신앙의 증언이 확대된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확대가 되어서 안 전해주고는 못 배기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몇 가지 중요한 믿음의 원리는 알아야 되는데 오늘 사도 바울의 로마서 20장 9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은 너무나 중요한 원칙을 갖고 있어요. 믿음의 원리가 마음으로 믿어서 의로움을 얻고 입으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 입으로 고백한다는 거에 많은 게 들어있어요. 내가 입으로, 여러분들 일상에서 아시겠지만 입으로 고백하는 게 쉬워요. 나 예수 믿어. 야, 예수님의 가르침이 이러니까 우리 이렇게 하자. 라는 말을 사실 우리 교회 공동체 모임에서도 잘 못하는 게 우리들의 부끄러운 자화상이잖아요. 한편으론. 그죠? 그러니까 입으로 고백한다는 거 안에는요, 더 많은 의미가 사실 내포되어 있다고 봐요, 저는. 입으로 당당하게 고백할 정도면 삶의 행동으로도 증언할 수 있고, 똑같은 선행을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과는 가치가 다른 선행을 하는 거예요. 즉, 어떤 선행이냐? 그러니까 저도 이제 요즘 느끼는 건데, 저도 되게 노력 열심히 이렇게 하거든요. 뭐 길 가다가 어떤 분 도와드리게 되면요, 꼭 이렇게 얘기해요. 마음속으로는 이래요. 예수님, 오늘 저를 이렇게 만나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저는 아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님 안에서 오늘 평화 있는 하루 되세요. 예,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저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뭐냐면요, 우린 똑같은 선행을 해도 거기에 예수님의 이름을 줘야 되는 거예요. 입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확대된 거예요. 내 스스로 혼자에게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남에게도 고백할 수 있고, 내가 땀을 흘리는 봉사와 노력을 통해서도 자선과 선행을 통해서 살 때 거기에 라벨을 붙이는 거예요. Jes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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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예수님. 똑같은 핸드폰이지만 삼성이라 쓰있으면 갤럭시고, 똑같은 핸드폰이지만 사과 로고가 붙었으면 뭐예요? 애플이에요. 예. 그러니까 핸드폰인데 우리는 그 핸드폰 이름을 달리 부르잖아요. 애플 건 아이폰, 삼성 건 뭐라 그래요? 갤럭시. 예. 네이밍을 붙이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거예요. 똑같은 선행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예수님 고백하세요? 전교는 그거예요. 근데 우리는, 저도 20년 동안 사실 이렇게 강론해 왔거든요. 그냥 주님의 마음을 지니고 선행을 베풀면 됩니다. 네, 아니에요. 예, 아니에요. 오늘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 명령하시고 보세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하느님, 갓, 아들, 누구예요? Jesus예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그랬어요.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그랬어요. 가르쳐서 이런 말씀이 있어 좋은 말씀이지, 마음 아팠지, 위로되지, 이 말씀 너무 힘이 나지, 끝나면 안 돼요. 말씀을 가르쳐서 좋아? 깨달았어? 너도 가서 실천해. 지키게 해야 돼요. 내 입으로 고백하고 내가 깨닫고 내가 좋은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말씀을 살아내도록, 지키란 말은요, 말씀을 살아내게 만드는 거예요. 살아낼 때 주님의 거룩한 성품들, 사랑, 기쁨, 평화, 이 열매들이요, 결국은 예수님의 거룩한 성품들이에요. 그걸 성령의 열매라 불러요. 그때 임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주님을 증언하고 증거하려는 사람의 특징은요, 기도의 자리와 삶의, 그러니까 기도의 자리와 땀의 자리, 무릎의 기도와 땀의 기도가 조화롭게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어요. 맞춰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요, 내 믿음이 성장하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 매일매일 말씀을 주시고 또 새롭게 인도해서 넘어가시는데, 그 새롭게 인도해서 넘어가시는 가운데 주님은 우리에게, 나에게 꼭 맞는 말씀을 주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살아내는 거기 때문에 무릎의 기도와 땀의 기도의 밸런스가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신앙을 내가 제대로 믿는지 헛믿는지를 아는 측정 기준이에요. 기도의 자리만 있다? 헛믿는 거예요. 말씀이 있었는데 나 혼자 마음으로 위로받아, 나 혼자 즐거워. 이 안에서 좋다가 나중에 썩어버려요. 실천할 때, 말씀을 살아낼 때 열매가 맺어지고 그 열매를 맺혀진 열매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거룩한 성품으로 주시고 그 하나님의 성품을 닮고 따라가는 사람은요, 그만큼의 영권이 생겨요. 영적 권위가 생겨요. 그래서 똑같이 하나님은 사랑이야라는 사람이 실천 하나도 안 하는 사람이 하는 말은요, 아무런 힘도 없고 공허하고 심지어는 그 말이 몽둥이가 돼요. 나는 정말 사랑하는 감정으로 말했는데 그건 내 생각이고, 받는 사람은요 공허하기 이를 데 없고 막 그 사람 삶을 알아요. 살지도 않으면서 이런 반감이 들어요. 반감이. 그래서 받는 상대방에게는 몽둥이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그렇잖아요. 스토커가 왜 스토커겠어요? 상대방은 그게 사랑으로 느껴지지 않고 나를 간섭하고 지배하고 심지어 내 삶에 불편함을 주고 고통을 주니까 스토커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게 기도의 자리만 있거나 땀의 기도의 자리만 있는 사람은요, 스토커가 될 확률이 너무 높아요. 될 수밖에 없어요. 예. 한쪽은 말씀을 듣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땀의 기도만 하는 사람이 중요하고 무릎의 기도를 안 하거나 안 하고 사는 사람은 뭐가 문제냐면요, 뇌 없이 사는 사람이에요. 교회 공동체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즉 성령의 궁전인 나는 고린도전서 6장에 우리는 각자가 다 이 육신과 우리 전체가 성령의 궁전이라 그랬어요. 성령의 궁전이 주님이 계셔야 되는데 주님께서 계시려면, 임재해 계시려면요, 오늘 로마서 10장 17절의 말씀, 믿음은 들음에서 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집니다. 즉 참된 믿음은요, 내가 마음먹고 믿어야지 하고 하는 감정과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하늘에서 오는 진정한 믿음은 주님의 말씀에 들음에서 오고 그 말씀을 듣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서 우리 마음 안에 들어가서 우리의 영혼의 주인이 되고 나의 주인이 되어서 그 말씀이 나의 삶을 지배할 때 참된 믿음이 되는 거거든요.
뭐가 있어야 돼요? 즉 머리이신 그리스도가 성령의 궁전인 우리의 주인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라는 그 콜로새서 말씀과 에페소서 말씀은요, 공동체만을 놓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땀의 기도만 하는데 무릎을 꿇고 기도하지 않는다? 미사를 열심히 드리지 않는다? 말씀을 묵상하고 내가 아침 저녁으로 주님의 말씀 앞에 있지 않는다? 무릎의 기도가 없다? 이것도 헛믿음이에요. 양쪽 다 헛믿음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은 전도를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예, 둘 다 스토커만 될 뿐이에요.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공허한 외침, 그리고 그 공허한 외침이 불편함만 주고 상대방에게 고통만 주는 능력 없는 복음은 결국은 누가 그 안에 들어갔냐면요, 공허한 빈 껍데기인 그 말씀 안에는요, 마귀가 들어가요. 마귀가 들어가서 상대에게 고통을 줘요. 그래서 스토킹이 되는 거예요. 예. 복음이 아니라 스토커가 되는 거고 스토킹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잘 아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것과는 구분이 돼야 돼요. 뭐냐면 내가 정말 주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순수하게 전했는데도 상대가 안 받아들일 수 있어요. 예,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요, 우리가 베푸는 선행과 우리가 베푸는 자선, 또 우리가 전하는 입술로 고백하면서 전하는 그 모든 것에 예수님의 이름을 붙였을 때 거부할 수 있거든요. 어떤 영혼은, 어떤 분들은 그게 너무나 위로가 필요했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분도 계시지만 어떤 분들은 이런단 말이죠. 아, 나한테 종교 강요하지 말라고. 예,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그냥 하느님께 내가 받는 어떤, 내가 주님을 안다고 증언했을 때, 예, 사실은 전도한다는 건 증언이거든요. 신앙에 대한 고백이고 상대방에게. 그 고백이 안 받아들여질 때 그거를 주님께 더 없는 어떤 제물로서, 예, 희생의 제물로서 봉헌드리세요. 그랬을 때 주님께서는 그거를 매우 기쁘게 받아주시고 천사들 앞에서 증언할 거예요. 아, 우리 요셉이가, 아, 우리 마리아가, 우리 스테파노가 날 안대 글쎄. 쟤 저렇게 안다고 증언했었어 나한테 라고 하면서 생명의 책에 이름을 기록해라. 천사야, 천사들아, 그 이름을 기록해 놓아라. 그렇게 해서 어떤 그런 어떤 은혜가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근데 이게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아닌가를 알려면 아까 얘기한 나는 어떤 자리에 있는가. 기도가 두 가지 자리에 있어야 돼요. 첫 번째는 머리이신 그리스도, 즉 말씀을 들음으로써는 참된 믿음이어야 되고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아닌가. 즉 내가 무릎 꿇는 기도에서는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게 먼저고 그 들음을 실천하는 땀의 기도, 이 두 가지의 밸런스가 맞았을 때 그 상태에서 전할 때는 내 안에 내가 주님께서 주신 어떤 그 주신 만큼의 영적 권위를 가지고 복음의 능력을 갖고 전하는 거예요. 그 안에서 하는 실패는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말씀을 따르고 실천하다가 그런 거니까. 근데 이 두 가지 중에 어느 한 가지가 없는 채로 하는 사람들은요, 헛믿는 거니까, 헛믿음이고 헛된 걸 한 거니까 다시 한번 돌아보세요.
예. 나는 왜 말씀을 따르지 않아? 왜 복음의 능력이 안 들어가 있어요? 영적 권위가 안 들어가 있어요. 영적 권위를 주님께서 안 세워주세요. 한쪽은 무릎만 기도하고 머리만 커져 있는데요. 한쪽은 뇌가 없는데요. 말씀을 듣지 않는데요. 소통이 없는 상태로 그냥 몸만 뛰는데요. 둘 다 무릎의 기도건 땀의 기도건 이 두 가지를 같이 하면서 밸런스가 안 맞춰진 사람은 진리 안에 서 있을 수가 없어요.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서 있기가 힘들고 못 서 있어요. 넘어져요. 미끄러져요. 진리 안에 서 있을 때 거룩함이 입혀지고 성령의 열매들이 맺혀지는 것이며 그 삶 안에 개인에게나 이웃들에게나, 그리고 무엇보다 그 진리에 서 있을 때 그만큼의 영적 권위가 생기고 복음을 전하는 내 입술에 영적 권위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럴 때 사실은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실패를 하더라도 실패 속에서 더 단단해지고 내 안에 영혼에 있는 내 자아의 가지가 더 쳐지고 더러운 것들, 소각돼야 할 것들, 그런 것들도 비춰주면서 또 내가 더 깨끗해지고 이런 어떤 메커니즘을 겪으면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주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거의 중요한 의미는요, 세 가지 증거에 의해서, 증언의 증거에 의해서 이루어져요. 요한일서 5장 8절에 보면요, 이 세 증언은요, 그래서 물과 피와 성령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 성령과 물과 피는요, 바로 하느님께서 영원한 생명이 오며 그 영원한 생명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라는 요한일서 5장 11절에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피와 물과 성령 이 세 증언이 어떤 것인가, 그 증언이 무엇을 증언하는가가 요한일서 5장 11절 말씀이죠. 예. 영원한 생명이 하나님에게서 오며 예수 그리스도 당신 아드님 안에 있다라는 거. 예. 이게 5장 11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전교를 할 때, 왜 물과 피와 성령 이 세 가지 증언이 왜 이루어지는지. 예. 그러니까 첫 번째 이 물은요, 우리가 세례를 받음으로써잖아요. 세례 은혜를 받음으로써 죄가 끊어지고, 예. 그리고 두 번째 피는요, 예수님의 거룩하신 피예요. 예수님의 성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미사 때마다 예수님 몸과 피를 같이 봉헌하잖아요. 사실 이 몸과 피가 예수님의 그거죠. 예, 성혈이라고, 이 성혈로 그냥 한 가지로 통칭해도 돼요. 그 안에서 우리가 깨끗함을 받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증언할 수 있는 증거자, 올바른 사명자, 전교자가 되려면요, 전교를 할 수 있고 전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예, 이 세례의 용서의 은혜, 구원의 은혜가 입혀져서 올바로 서 있어야 되고, 두 번째로 예수님의 피로 항시 살아가면서 내가 짓는 죄들에 대해서 씻음받고 깨끗해야 되고, 그러니까 회개, 깨끗함이 있어야 되고, 마지막으로 성령의 인도. 예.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우리가 참된 하나님의 믿음, 들음에서 오는 그 믿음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영적 상태, 그래서 성령께 마음을 열고 성령께 도움 빛을 청하면서 내 영혼이 비춰줌을 청하고 나를 인도해 주시기를, 그래서 죄가 무엇이고 심판이 무엇인지를 올바로 깨닫고 협조자이신 빠라클리토 성령께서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루하루를 내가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여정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청하는 것. 그 안에서 또 우리는 전도를 하기 위해서, 전교하기 위해서 주님께서는요, 내가 예수님의 이름을 할 때 내 능력 밖의 일을 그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부어주세요. 그것들이 성령의 은사예요. 능력들이고. 그래서 이 세 증언, 네, 증거가 있을 때 올바른 전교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내 안에서 이 세 증거가 내 안에, 내 영 안에 있어야 돼요. 영혼 안에. 좀 어려운 개념일지 모르지만 내가 하는 무릎의 기도와 땀의 기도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내 삶 안에서 이 세 증거를 내 안에서 잘 내가 받아지고서 이 증거를 실천하고 있는지, 그래서 회개가 이루어지고 있고 구원의, 내가 세례를 통해서 받은 구원의 은혜가 계속 살아있고 빛나고 있는지, 그리고 나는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매일매일 걷고 있는지, 이거를 점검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무엇을 봐야 할지 아는 거죠. 무엇을 봐야 할지. 그리고 이 증거는요, 드러나게 돼 있어요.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전도할 때, 전교할 때 드러나요. 명백하게. 이 세 증거를 지닌 자들의 전교는요, 예수님의 이름이 전해지고 나에게 박해가 올 수도 있어요. 박해나 혹은 거부가 올 수 있는데 그 박해와 거부와 무시에 대해서도 내가 이겨낼 수 있고 예수님의 피로, 성혈로 여기 와서 주님의 성혈께 다시 안수하면서 더 주님 앞에 더 깨끗한 영혼, 더 겸손한 영혼으로 변모될 수 있는 거거든요. 내 자아를 더 버릴 수 있고 하나님께 더 순종할 수 있는 깨끗해진 영혼, 겸손한 영혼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물과 피와 성령은요, 우리 신앙의 증거인 거예요. 그 영혼을 볼 때 그것이 있나 없나, 그렇게 살아가나 안 살아가나. 또 이 물과 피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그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신가 안 살아계신가를 우리는 그 사람을 보면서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증거라고 하는 거예요. 세 개의 증거. 한 영혼 안에 있나 없나. 그런 것이 있는 사람은 올바른 무릎의 기도와 땀의 기도, 자선 봉사의 이 땀의 기도가 딱 조화롭게 있고 실천하기 때문에 균형 잡게 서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복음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중요한 거예요. 세례를 주란 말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전할 때, 말씀을 전할 때, 행동으로 뭘 할 때 하느님과 예수님 성령의 이름으로 하고 거기에 예수님의 이름, 주님의 이름을 넣어야 돼요. 아까 제가 핸드폰 비유 들었죠. 그다음에 내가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말씀을 전해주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주고 옆에서 함께하면서 섬기는 것. 이것이 참된 봉사요, 참된 전교라는 거예요. 세례 받도록 예비자들이 인도해주고 세례 받았어, 내가 대부설게 대모설게, 이것만이 아니에요. 대부설게 대모설게란 말 부담스러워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내가 좋은 인도자가 돼야 할 텐데요. 예, 네, 인도해야 돼요. 대부대모가 아니어도 인도해야 돼요. 예, 우리는 그런 어떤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사실은. 여기 다 명령어잖아요. 예, 명령어예요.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예수님의 권위를 먼저 말씀하세요. 권한과 권위를. 내가 하늘과 땅의 모든 걸 다 갖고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너네 내 이름으로, 하느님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그리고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 줘. 그리고 말씀 명한 거 모든 걸 다 가르치고 지키게 해. 이게 전교의 정확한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더 이상 아유 그냥 착하게 살면 돼, 행동으로 보여주면 돼라고 얘기 안 해요. 기도와 무릎의 기도와 땀의 기도가 조화로워야 하며, 이 무릎의 기도와 땅의 기도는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그 믿음에서 시작된다는 거. 그것이 시작인 거예요. 머리신 그리스도, 성령의 궁전인 내가 머리신 그리스도, 머리가 돼야 돼요. 그리스도께서 1등이 돼야 되고 1번이 돼야 되고 중심이 돼야 돼요. 그분의 명령을 받아 움직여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올바로 움직이고 있는지 아닌지는 무릎의 기도와 땀의 기도가 있는지 1번, 그 다음에 내 안의 삶에서 피와 물과 성령이 그 증거가 같이 있는지, 그 의미가 살아서 숨쉬고 있는지. 그랬을 때 우리의 전교는, 우리의 복음 말씀 선포는, 증언은 스토킹이 되지 않아요. 영적인 싸움이 되며 올바른 전교가 되며 말씀의 실천과 증언이 되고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올바른 증언과 증거를 남기면서 우리가 정말로 천상에, 하늘의 생명의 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복된 사람들이 되고 은혜로운 사람들이 되고, 지상을 살지만 천상에 이미 등록되어 있는 남겨진 자, 여정을 걷는 자, 순례자, 그리스도의 제자요, 신부요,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그 은혜를 오늘 이 시간에 간구하도록 합시다. 아멘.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